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자, 10월 29일 수요일 오후 중간 브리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셀트리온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시간을 떠나서도 제가 제시한 목표가까지는 여러분들과 분명히 계속해서 방송 이어갈 거고, 그 뒤에 또 추가 상승적인 가능성이나 요인이 있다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셀트리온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오후에 공시가 하나 떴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제가 증권창을 통해서 공시를 지금 셀트리온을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뉴스를 봐도 되고 지금 바로 봐도 되는데, 국내 테크바이오 기업과 포트레이라는 테크바이오 기업과 신약 공동개발, 표적, 뭐 발굴, 성장 동력 확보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떴어요. 그래서 쭉 한번 읽어봤고 봤는데 별 내용은 아닙니다, 사실은요. 까놓고 얘기하면은 그냥 공간전사체가 뭐죠, 여러분? 저도 검색해 봐야겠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뭐 의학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공간전사체 및 AI 기술을 활용한 신약 탐색 공동 연구 개발을 계약 체결했다. 대충 한 1,400억 정도 규모로 계약 체결했다는 얘기를 지금 공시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 결과가 나와야지 셀트리온에게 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가 기대를 가지고 주가가 올라간다? <laughs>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바이오들이 다 죽는 거예요. 바이오 투자한 사람들이 이런 뉴스에 진짜 혹해가지고 저재산 다 갖다 붓고 차 팔고 집 팔고 돈 팔고 밥 팔고 해가지고, 근데 신약 실패해버리면은 게임 끝나는 겁니다. 이 소위 말해서 이 회사도 포트레이도 국내의 벤처기업 중에 하나인데, 여러 유수의 투자자들이 이제 뭐 VC라고 하면 벤처캐피탈이라고 그러거든요. 벤처캐피탈의 약자인데 VC에서 투자를 할 거예요. 하고 있더라고, 검색해 보니까요. 제가 안 해보고 방송하겠습니까? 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exit가 되어야 됩니다. 투자한 회사가, 이 회사가 결과를 내 가지고 뭐 좋은 연구 결과를 내 가지고 뭐 해외 유수 기업에 팔린다던가 아니면은 진짜 뭐 상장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돼 가지고 지분의 가치가 몇 배가 올라가지고 exit가 되어야지 셀트리온이 재정적인 플러스가 되어서 그게 주가에 반영이 되는 거지, 단순히 그냥 유망 벤처기업의 공동투자 개발을 계약했다라는 이 기사 하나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들어가가지고 야 이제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제 셀트리온이 이제 신약 개발 얘들하고 신약 개발하면은 더더욱 가치가 커질 것이다, 이런 상상과 기대의 출발로 투자를 하니까 신약 바이오에서 사람들이 발이 묶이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차라리 과거에 HLB처럼 미국 그 FDA 문턱까지 갔으면은, 국내에서 1, 2, 3, 3 거치고 미국 FDA 문턱까지 갔으면은 HLB는 거기서 떨어져가지고 개폭락해가 완전 개쓰레기 주식이 됐잖아요. 그런 재료 1, 2, 4, 1상, 2상, 3상이 통과됐을 때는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기대치에 뭐 세력들이 돈을 넣거나 아니면은 뭐 개미들이 주가를 올리거나 해서 원동력이 되는데, 단순히 지금 이거 공동투자 계약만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셀트리온에 기대를 걸어서는 안 되고, 지금 봐야 될 거는 그냥 이 지표가 유일하게 가장 현실적인 지표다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 결과치가 셀트리온의 여러분들의 주가를 당장 끌어올 수 있는 뭐 어떤 획기적인 그런 공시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셀트리온을 팔아라 이 얘기 절대 아니고요. 지금은 사야 되는 구간이 맞긴 맞습니다. 자, 멤버십 이제 제가 문자 발송하고 있는 이 종목 제가 오늘 내일 중에 아마 종료를 하고 다음 주에는 아마 또 새로운 종목이 풀 체인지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왜 제가 이거 풀 체인지 하려고 하냐면은 추천된 종목들이 지금 꿈틀거리고 있어요. 꿈틀거리고 있어요. 아직도 10%, 15% 이상의 여력이 많이 남은 지금 멤버십 문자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문자 꼭 받으세요. 7만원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망가뜨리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과하게만 투자하지 않는다면은, 재미삼아 솔솔솔솔 해본다면은 7만원 이상의 수익은 반드시 여러분들한테 줍니다. 투자 금액에 따라서는 10배, 100배도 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우량주 4개 받으신 중에 하나인데 얼마나 지금 많이 올라갔습니까? 지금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많이 올라갔어요. 이거 지금 문자 받으신 분 상당히 많은데 수익 엄청나게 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매도하시고 정석투자 교육방으로 오세요, 여러분. 더 좋은 종목들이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또 대기하고 있습니다. APEC 끝나고 난 다음에 APEC까지는 제가 분위기를 꽉 참고 지켜볼 거예요. APEC 끝나고 난 다음에 정말로 정말로 제가 본격적으로 11월 달에 그동안 소외주들, 관심받지 못했던, 실적은 좋은데 차트는 꿈틀거리고 있는데 시장의 주도주에 편입되지 못해가지고 관심받지 못했던 종목들, 유망 발굴주들로 계속해서 제가 정석투자 교육방에 투입시킬 겁니다. 우리 교육방 회원님들은 이걸 다 1년 이상 겪으셨기 때문에 충분히 저하고 함께 가실 거란 거 알고, 지금도 추천된 종목들 상당히 좋습니다. 최근에 제가 제2의 셀트리온 같은 종목이 있다라는 종목도 지금 발송되고 있는 문자에 포함이 돼 있어요. 오늘도 한 3, 4% 오르고 있는데 아직 더 남았습니다, 이 종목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멤버십 문자 이거 종목 지나가기 전에 발송 중단하고 새로운 종목도 좋은 종목이겠지만 웬만하면은 한 종목 한 멤버십 끝나고 난다 수익 나면은 다음 멤버십도 신청하시고 이렇게 단계별로 천천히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돈 모이고 여력 된다, 여력 된다 그러면은 여력이 된다 싶으면은 정석투자 교육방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은 지금 이 뭐 어떻게든 간에 투자를 하고 신약 개발을 한다는 거는 좋은 기업에 당연히 좋은 과정이고 정말 좋은 스탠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이걸 가지고 너무나 큰 기대를 해서는 여러분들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저는 현실주의자 주식이기 때문에 현물 주식을 생물, 주식은 생물이라고 제가 표현하잖아요. 현실주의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고, 오늘 제가 제 지인들하고 급으로 좀 들어간 종목이 하나 있어요. 급으로. 예, 급으로. 정말 이거는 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라고 하는 정말 약간 도박성적인 바이오 종목인데, 셀트리온이 아니고, 이런 종목들은 진짜 리스크를 안더라도 한번 배팅해 볼 만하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정말 소수의 지인들만 딱 그냥 야 이거 한번 사보자 우리 오늘. 정확하게 한 30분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사보자 라고 했는데 사고 나서 다시 한 1%가 올랐어요. 어쨌든 간에 뭐 1% 오른 거 가지고 자랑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정말 이 정도 근거면은 이 정도 결과치를 가지고 출발하는 거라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제가 판단해 가지고, 근데 재정 리스크는 굉장히 위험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종목들을 사실은 함부로 교육방에 공개를 못합니다. 왜냐면은 우리 회원님들하고는 좀 별개의 종목이라고 저는 판단하기 때문에. 왜냐면 이건 진짜 제 지인들 물려도 제가 그냥 평생을 같이 갈 수 있는 <laughs> 그런, 물리진 않겠지만, 예, 어떤 그런 관점으로. 근데 저희 교육방에, 정석투자 교육방에는 재정 리스크가 불안한 종목은 절대로 제가 투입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명확하게 분리가 되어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가끔 가다 보면은 또 정석투자 교육방에 장기 투숙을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는 굉장히 이런 부분을 또 이런 걸 좋아하고 도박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막 물어보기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정말 이거는 절대로 제가 추천할 수 없다. 이거는 교육방하고는 완전 별개의 문제야. 별개의 종목이다. 이건 진짜 내 지인들하고 물려도 여기서 물려야지, 교육방에 물리면은 제가 그 부담을 평생 하나 계속 1년 동안 안 하기 때문에 제가 그럴 수는 없고, 어쨌든 저도 바이오를 건드리긴 합니다. 예전에 여러분 저는 아예 바이오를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정말로 바이오에 대한 거부감이 강한 주식 플레이였는데, 그래도 제가 많이 바뀐 겁니다. 많이 바뀌었고, 또 바이오라는 종목을 건드릴 때는 이 부분만큼은 확고하게 개선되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는데, 그래도 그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배팅을 해봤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셀트리온을 팔고 들어가냐? 아닙니다, 여러분. 셀트리온 담보로 돈을 빼서 넣으면 되죠. 예, 돈은 놀면 안 돼요, 여러분. 돈은 계속 일을 해야 됩니다. 돈을 벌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대출을 받아서 빚내 갖고 투자하라 이 말이 아니라, 저는 요즘 뭐 이렇게 넉넉한 자금으로 운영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이렇게 바이오에 대한 거부감이 0 이렇게 센 사람은 아니다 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셀트리온은 이제 오후에 대체거래소장을 또 이제 들어갈 건데 차트 포지션 좋습니다. 지금 일발 장타를 쏠 수 있는 포지션에 있다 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오늘 코스피 200 우량주 2탄에 들어간 종목 수익 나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1차에 의해서 2차까지 다 돌파했어요. 그래서 이거 수익 나신 분들은 빨리 더 늦기 전에 지금 발송되고 있는 멤버십 문자 받아가시고, 또 다음 주에 발송돼 다음 주부터 바뀐 종목을 아직까지 제가 정하진 않았지만 주말에 정할 건데 바뀐 종목들 또 빨리 그 다음에 또 넘어오시고 이렇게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 좀 벌었으면 교육방 오세요, 여러분. 교육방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죠. 저도 여러분들한테 돈을 받아야지 또 좋은 종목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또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지 또 제가 교육방이 유지가 되는 거니까 서로 상부상조하는 정말 깔끔한 정석투자의 주식교육방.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왜 사라고 하는지, 왜 이게 기다리면 가는지에 대한 명확한 근거가 저의 뇌피셜이 아닌 재무제표에 기반한 근거가 제시되어 있는 교육 영상입니다. 5시간 투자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인생이 대박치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제가 누누이 장담하지만 쪽박은 차지 않습니다. 최소한 인디언 기우제는 안 지내요, 여러분. 알고 덤비는 겁니다. 그러니까 확률이 높다는 말씀 제가 분명히 드리고요. 오후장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아침, 내일부터 이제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에이펙 정상회담 앞두고 주식 증시가 요동칠 건데, 트럼프 입에 따라서 또 어느 종목은 날아갈 거고 어느 종목은 또 급등할 거고 할 건데, 이때 여러분들 희비 잘 가리셔가지고 꼭 자신에게 맞는 현실적인 수익을 꼭 쟁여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후 잘 마무리 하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